자, 스위치를 끈다. 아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, 스위치를 올리면 기본 모드, 기본 모드, 이 기본 모드의 홈, 기본 모드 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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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 도, 각각의 구십 도. 자, J 원, 첫 번째 J 원, J 원을 구십 도에서 어, J 원 백 도로 움직입니다. 백 도, 구십 도에서 백 도. 만약에 얘를 백 도, 팔십 도로 움직인다. 다시 J 원을, 원을, J 원을 칠십 도, 칠십 도. 그리고 J 투, 자, 이제 J 투를 두 번째 조인트 J 투를 지금 이게 구십 도인데, 음, 얘가 구십 도인데 만약에 뭐 팔십 도로 간다. 지금 올라가고 있죠. 다시 육십 도, J 투, J 투를 육십 도, 오십 도까지 갑시다. 오십, 오십오. 음, 다시 homing, 홈 버튼, 홈 버튼, J 쓰리 세 번째 조인트를 음, 그냥 한 육십 정도. 세 번째 조인트 좀 더 올려볼까? J 쓰리를 오십 도, 사십 도. 힘이 없는 것 같아. 힘이, 힘이 모자라는 거지. 자, 다시 한번 homing J 포, J 포를 H는 homing에 J 포를 여기서 뭐 한 육십 도, 오십 도. 오케이. 그리고 J 파이브, J 파이브를 또 뭐 한 오십 도. 오케이. 그리고 J 육을 음, 팔십 도? 팔십 도?
벌려지네. 백이십 도로 하면 J 육 백이십 도 오므리는 거죠. 자, 다시 처음으로 homing, homing, H, homing, homing, 원래 위치대로 세팅. 어, S는 상태, 상태를 출력한다는 거. S, S, S 상태, S. 음, 속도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. Homing, homing. 어, 이 번 축을 백이십 도로 속도 증가. 예를 들면 제이포를, 제이포를 제이포 플러스, 플러스 이십 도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십 도가 내려가는 거고, 마이너스 이십이면은 제이포 마이너스 이십이면 이 상태에서 오, 이렇게 반대로 이동하고, 오 번 축을 팔십 도로 일 점 오 초에 이동. 자, 제이오, 제이오 오 번 축을 제이오를 이퀄 어, 팔십 도로 콤마 찍고, 자, T 시간, T 시간을 천오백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오 번 축을 팔십 도로 일 점 오 초에 이동. 오 번 축을 일 점 오 초에 이동. 네, 아주 미세하게. 자, H homing. 다시 이거의 상태 S 이런 식으로 되구나. 테스트였습니다. 테스트. 자, 이거는 제가 어, 댓글에다가 이 소스 코드를 올려놓고 어, 시리얼 모니터에다가 제가 얘기한 걸 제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치고 있는데, 자, 챗지피티가 아주 잘 가르쳐 주겠습니다. 뭐 H 여기다가 뭐 시리얼 모니터에 H home, 뭐 H home 이런 식으로 치고, 아까 버너 입히고 넣어서 얘를 작동시켜보는 코드였습니다. 작동시켜보는 테스트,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formakers였습니다.